안 하고 있었어요? <laughs> 자, 생산되는, 송전되는, 소비, 손실되는, 소비되는. 오케이. 아주 다양한 앞에 뭐야만 붙이면 돼. 전기 에너지를 우리 뭐라고 그랬죠? 오케이. 전력이라고 얘기한다. 오케이. 일 초당 에너지. 일 초당 에너지. 자, 에너지의 단위 뭐 있었지? 줄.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전력의 단위 중요하다 그랬다. 아빠가 되든 엄마가 되든 나 이과 나온 아빠야. 그지? 이과 나온 엄마야. 줄 per sec. 이해되냐? 일 초당 에너지 줄 per sec. 그래서 줄 per sec는 와트다. 와트는 줄 per sec다. 와트는 줄 per sec다. 와트는 줄 per sec다. 와트는 줄 per sec다. 내가 해줄게. 와트는 줄 per sec다. 오케이. 일 초당 전기 에너지. 일 초당 일. 이게 원래는 일에서 얘기할 땐 일률이에요. 일률. 야, 누가 일률이 좋니? 오케이? 일과 에너지는 어차피 전환 관계거든. 예? 그래서 누가 일률이 좋아? 일 초에 일을 많이 한 놈이 일률이 좋은 놈이야. 무조건 일을 많이 한다고 일률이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 알았어요? 오케이. 일 초당 전기 에너지. 뚱뚱뚱. 이렇게 정리하시면 우리는 이제 센스를 발휘해야죠. 말로 정의했다는 얘기는, 정의를 했다는 얘기는 공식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얘기야. 공식을 안다는 얘기는 우리가 또 단위를 정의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 셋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자, 그럼 자, 전력 P는 어떻게 되는 거야? P는 자, 시간분의 시간 T, 그 다음 에너지 E. 됐어요. 그래, 이게 분모고 이게 분자잖아. 아니, 그래서 단위가 아, 줄, sec, 아, 일 초당 오 초 걸렸어. 오른 단위 일 초당. 아, 그게 와트구나. 와트. Large W를 쓰고. 알았죠? Large W를 그냥 쓰면 일이라는 물리적 기호로도 쓰여요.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들은 구분 잘해야 돼. 이게 단위인지 기호인지. 오케이. 좋았어. 와트. 자, 그럼 이제 이거 정리가 되죠. 해볼까요? 자, T. 전기에너지가 뭐라고요? 전압이 클수록, 전류가 많이 흐를수록, 그 다음 전류를 많이 흐를수록, 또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전기에너지 많이 쓴 거잖아. 브이아이티. 알았니? 어, 그래서 요건 사실 시험 문제 나오지 않아요. 알았니? 시험 문제 안 나와도 해주는 이유. 야, 정말 전력이라는 의미를 너희들이 머릿속에 딱 집어넣어야지. 딱 일 초당 에너지, 전기에너지. 알았죠? 그래서 공식 유도하려고 가르쳐드린 거지, 전기에너지 공식은 고일 통합과정 내에는 나오지 않아요, 원래. 알았겠냐? 그래서 기호 이제 뭐가 남는 거야? 자, 봐봐. 얘도 세컨지. 초. 얘도 세컨 초지. 뭐야? 그치? 분자에도 있고 분모에도 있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두량 브이아이. 전압 곱하기 전류가 곧 전력이다.
이해되겠지? 저번 시간에 여기까지 했다. 해? 어, 했는데 복습하는 이유. 공식 나오면 괜히 너희들은 어려워해. 그지? 많은 공식도 아닌데 공식이 나오면 정확한 그 공식의 정의라든가 단위라든가 관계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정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공식 외우는 거야. 뭐 얼마나 걸린다고. P는 브이아이 끝. 그지? P는 브이아이 끝. 그냥 그냥 끝나는 거야. 그러면 안 돼. 알았죠? 자, 오케이. 자, 정리했으면 다시 한번 들어가 보자. 자, 이제부터야. 여기가 애들이 가장 진짜 통합 과정에서 가장 어려운 파트야. 불 안 치고. 물론 역학도 어려웠죠. 그지? 아, 물리가 원래 어렵긴 하지만 얘가 가장 어려우니까 잘 들어야 돼. 그리고 모르면 질문해. 무슨 의미가 있어. 알았지? 한 번 더 해달라고 하면 더 해주는 거야. 어, 천천히. 그리고 관심을 갖고 자꾸 할 때 그게 비록 통합과학이지만 맞니? 어떤 집중력을 자꾸 생기게 하는 거야, 너희들한테. 이게 이제 뭐 수학이 될 수도 있고 국어가 될 수도 있고 좀 그랬으면 하는 게 내 생각이야. 알았지? 그러니까 자꾸 집중력을 높이는 수업이 됐으면 좋겠다. 잉? 응. 자, 집중. 자, 보세요. 그럼 이제 전력 P 기호 이제 쓸게. 기호 P는 기본적으로 브이아이 기본형 공식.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이 시험 범위에 딱 나오게 아예 내가 제목도 써줄게. 응? 왜 그런지도. P는 브이아이, 그 다음 P는 R분의 V제곱. 공식 세 개 이거 너무 중요하다고. I제곱 R. 너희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관계식은 얘라고. 그럼 선생님 왜 공식이 갑자기 하나에서 세 개로 늘었어요? 하나에서 세 개로 늘은 이유. 자, V 대신에 뭐 써? 아이알. I 대신에 뭐 써? I는 R분의 V. 우리 알죠? 이거, 이거. 이거 V는 아이알. 이게 옴의 법칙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저항이 들어가는 공식을 또 한번 유도해 준 거야. 원래는 그때 그때 어떤 공식을 쓰냐에 따라서 문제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 그래서 전기가 어려운 거야. 알았어? 어, 전력 P는 브이아이. 그 다음 P는 R분의 V제곱, P는 I제곱 R. 공식 세 개나 쓰는데 선생님 언제 써요? 이게 중요한 거잖아. 그지? 그래서 선생님 물리 선생님이니까 내가 딱 아예 정리를 해드릴게. 봐봐. 첫 번째 공식, 두 번째 공식, 세 번째 공식이 있는데 뭐 때문에 정리를 한 거냐면 이걸 아직 안 지웠단 말이야. 니들은 앞에 두 글자, 전력은 전력이야. 전력은 전력이야. 알았어? 이런 말이 자꾸 나오니까 헷갈리지. 생산전력, 송전전력, 손실전력, 소비전력.
그게 뭐야? 그러니까 어려운 거잖아, 그냥. 아, 전력이 무슨 네 개나 돼. 알았니? 이게 어려운 거야. 그럼 내가 아예 써줄게. 자, 봐봐. 발전소에서 만드는 일 초당 발생하는 전기에너지는 일 초당 발생하는 전기에너지는 오케이. 전압과 전류에만 비례하는 거야. 저번 시간에 들었던 학생은 알 거야. 전자기 유도. 유도 전압이 발생했으니까 유도 전류가 흐르는 거야, 자연에서. 알았네. 그래서 이게 바로 뭐야? 생산 전력 쓸 때 써. 이렇게 써야 돼, 그냥. 생산 전력. 아, 생산 전력을 구할 땐 브이아이 써야지. 이러면 돼. 알았니? 그 다음 어, 송전 전력 할 때도 첫 번째 공식 써야지. 아, 발전소에서 우리 가정으로 쫙 보내줄 때 이거 써야지. 이게 중요한 거야. 알았지? 미리 암기시켜주잖아. 아이지 고발. 아, 이거 손실 전력. 그래서 너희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손실 전력. 손실이 왜 돼? 아, 전자가 이동하다가 막 충돌하면 뭐 나와? 열나. 너희들은 무조건 열은 손실이야. 아, 물론 히터는 원래 열 내려고 하는 건데, 맞지? 티비 니들이 열 내려고 하냐? 어, 전구 열 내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 무조건 열 나는 건 손실이야. 알았지? 어, 원래 목적으로가 아닌 건 손실 에너지. 대부분이 열 에너지로 전환된다. 되냐? 그 다음 마무리. 마무리는 이제 소비 전력인데, 사실은 이 소비 전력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어려워요. 이게 이제 물리학 원에 있을 때 나왔던 문제야. 알았죠? 근데 너희들은 나오지 않을 거라 봐. 어, 그래도 알아두면 좋지 뭐. 응? 제품마다 말이야, 고유 저항이 있단 말이야. 고유 저항, R, 저 에어컨, 뭐 티비, 뭐 이런 거에다가 그 안에 누가 저항을, 니들이 막 저항을 막 변화시키면서 써? 아니란 말이지. 정해져 있어, 걔는 저항이. 그걸 제품의 고유 저항 그런단 말이야. 알았지? 그래서 그 고유 저항에 대한 얘기로 소비 전력을, 어? 이 전기 제품은 일 초당 얼마만큼 써먹지? 전기를? 당연히 소비 전력이 작을수록 어때? 전기세 더 적게 내겠지. 근데 띨띨하면 안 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걸 가성비라고 하는 거지. 알았냐? 오케이. 좋았어. 그래서 이 세 가지 공식 머릿속에 꼭 집어넣으셔야 돼요. 할만하겠어? 아, 저 세 개 공식을 어떻게 써먹을지 이제 잘 들어보세요. 시작한다, 이제. 난 봐봐. 야, 요걸 시작하려면 뭘 먼저 해야 되냐면, 이게 어려운데, 그지? 이걸 먼저 하려고 그러면 뭐 먼저 설명해야 되느냐?
변압기를 먼저 가야 돼요. 원래 순서는 통합이든 옛날에 저기 물리학 원에 있어도 꼭 순서를 뒤집어서 이 바보 똥꼬 베이비들이. 그래서 선생님이 변압기를 먼저 설명을 잘 하고 나서 그 다음 너희들이 이제 어려워하는 발전에서 송전 그 다음 과정이 올 때까지 이 과정을 그림으로 싹 그려서 언제 써먹을까 이런 거 해볼 거야. 알았어? 오케이. 자, 그럼 이제 간다. 자, 뭘 먼저 한다고 선생님이? 변압기를 먼저 할 거야. 옛날에 할아버지 도란스, 도란스. 알았지? 옛날 할아버지들이 도란스라고 그랬어. 일본말. 어? 원래 트랜지스타. 아, 트랜, 뭐랬대? 트랜, 도란스. 그랬지. 트랜스, 트랜스. 바꿔준다. 아, 그 영어를 그냥 일본 사람들이 도란스, 도란스. 발음이 안 되니까. 오케이. 자, 그럼 변압기 갈까요? 변압기. 너무 중요해. 변압기를 알아야 이제 저 공식을 정말 군데군데 써먹는 방법을 구상할 것이다. 자, 그렇다면 가봅시다. 변압기. 변압기는 첫 번째, 요것도 나올 수 있어. 얼마든지. 변압기도 알고 보면 전자기 유도를 이용했다라는 서술형에 나오면 애들이 많이 틀려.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하여 전자기 유도를 이용해서 만든 제품이야. 물론 그 원리가 자세히 나오진 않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 그건 물리학 원이야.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했다. 이런 건 좀 잠깐 암기해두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가 중요하죠. 너희들한테. 전압을 뭐 하거나 높이거나. 전압을 높이거나. 야야, 지금 처음 할 때부터 어려운 말로 가자. 전압을 높인다. 어려운 말 같지? 두 글자로 줄이면 승압. 전압을 높인다 뭐라고 한다고? 승압. 그지? 승압. 높인다. 승압하거나 미리 이렇게 하는 거야. 또는 강압. 강압적으로 강압. 강압. 어, 헛소리고 하여간 전압을 낮춘다. 그래서 우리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우리 한문으로 뭐라고 해요? 승강기. 맞죠? 이해되겠어? 오케이. 오르락 내리락. 그래서 요거를 높인다. 전압을 높이거나 전압을 낮출 때 할 때 쓰는 기계를 변압기. 어렵지 않죠? 우리나라가 뭐 못 사는 나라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옛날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못 살았죠. 그지? 아직도 저 유럽, 터키라든가 아니면 이런 데는 아직도 이, 이, 이 인구가 많아서 그런 건지 난 잘 모르겠고 땅이 넓어서 그런 건지. 그지? 아직도 백십 볼트 쓰고 있어요.
너희들은 백십 볼트가 뭔지 모르지? 아이고, 새끼들. 좋은 세상에 살아가죠. 선생님 때는요, 코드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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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본 적 없죠, 니들은? 어, 선생님 때는 모든 전기 제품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일자로. 오케이? 백십 볼트 썼어요. 오케이? 근데 지금 니들은 태어날 때부터 동그라미였잖아. 그치? 그러니까 모르는 거지. 알았니? 어, 그래서 선생님 때는 이게 백십 볼트 썼단 말이에요. 백십 볼트. 그런데 이제, 아, 이백이십 볼트를 쓴 이유도 사실은 이걸 배우면 나와. 알았지? 있는 나라들이 손실 에너지를 줄이기 위해서 그런 거야, 원래. 아시겠어요? 오케이. 근데 아직도 유럽에 못 사는 나라들 많아요. 니들은 맨날 프랑스, 영국 좋은 나라만 나가서 그렇지. 그 주위에 어, 유럽도 아직도 백십 볼트 쓰는 나라들이 많아요. 근데 그쪽은 커피라든가 이런 게 발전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커피 메이커 같은 거 우리나라 사오죠? 어, 커피 메이커는 좋은 거야. 왜? 그 사람들이 먼저 먹었으니까 커피를. 알겠니? 근데 뭐야? 백십 볼트야. 일 엔씨. 우린 콧구멍 두 공, 두, 두꺼운 거 두 개인데. 맞지? 그럼 어떻게 돼? 돼? 당연히 백십 볼트를 또란스에 연결하고, 아니, 또란스래. 자, 트랜스에 연결하고, 그지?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를 꼽아준단 말이야. 그럼 얘가 작동을 한단 말이지. 알아듣겠어요? 오케이. 그걸 우리 변압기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변압기의 구조 한번 가볼게요. 변압기의 구조는 빠바바바바 이렇게 코일이 있어요. 코일. 코일 그래도 되고, 원래는 이제 우리가 물리학적으로는 솔레노이드. 오케이? 솔레노이드, 코일 똑같은 말. 오케이. 자, 저쪽에다가 또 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됐다. 예. 이렇게 많이 감으면 되는 거야. 감은 수가 달라. 코일이 감은 수가 달라. 그래서 우리는 이걸 몇 차 코일, 이걸 일 차 코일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이걸 몇 차 코일, 이 차 코일이라고 얘기해요. 코일. 이게 변압기의 원리야. 예를 들어서 이게 엔 원이다. 감은수 엔 원이다. 요게 감은수 엔 투다. Large N 감은수. 코일의 감은수에 따라 전압이 달라져요. 오케이. 진짜 멋있는 건 이것까지 알면 좋은데 이건 조금 어려워. 이건 좀 어렵긴 해. 이게 대한민국 국기도 아니고 이런 게 있어요, 기호가. 알았어요? 선생님 이건 뭐예요? 야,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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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건 알지 니들이. 이거 뭐지? 전지, 건전지. 얘가 플러스극, 여기가 마이너스극. 그지? 이런 전원을 우리가 직류전원 그래요. 무슨 전원? 직류전원 그런단 말이야. 절, 전압과 전류의 방향과 크기가 일정한. 알았지? 근데 우리 코드 꼽으면 사실 들어올 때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아? 으, 으, 반대로 으, 또 반대로 어 이렇게 사인 코사인 그래프를 그린단 말이야. 그게 바로 전자기 유도야. 왜? 발전소에서 터빈을 돌리는 거야. 알았어? 자석 주위에서 뭐 코일을 돌리든 코일 주위에서 자석을 돌리든, 알았니? 가장 효과적인 운동, 원운동을 시킨단 말이야. 그럼 전압이나 전류의 세기와 크기가 이렇게 주기적으로 사인 코사인. 오케이? 여기서 커졌다 작아졌다, 또 반대 방향으로 커졌다 작아졌다, 또 반대 방향으로 커졌다 작아졌다 이런단 말이지. 방향이 바뀌어요. 오케이? 크기도 변하지만 방향도 바뀌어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바로 전압이야, 전압. 대신 얘는 무슨 전압? 얘는 직류 전압이라면 얘는 교류 전압. 그래서 엄밀하게 진짜 럭셔리한 문제가 나온다면, 애들 다 틀리는 문제가 나온다면 무조건 변압기는 교류 전압을 높이거나 낮추는 데 이용하는 데 사용되는 게 일반적이에요. 물론 이제 직류를 변압하는 경우도 나오긴 해요. 오케이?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교류 전압이 맞아. 우리가 배우는 파트에서는 발전기에서 온 전기는 교류, 발전기에서 온 전기는 교류, 발전기, 발전소, 아니 발전소가 아니구나. 발전소에서 온 전기는 교류 전기. 저 콧구멍에 들어올 때는 교류야. 그런데 제품이 돌아갈 때 교류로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막 선풍기가 이리 돌았다. 무슨 똥돌이냐? 이리 돌았다. 세졌다, 약해졌다. 그건 제품이 아니지. 막 티비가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깜깜해졌다, 또 막 밝아졌다. 이건 아니잖아. 모든 전기 제품은 안에서는 직류로 들어가요. 알았니? 그리고 이제 아답터라는 게 있단 말이야. 아답터. 오케이? 아답터. 이해되겠어? 그러니까 큰 전기 제품에는 그런 교류 전기를 직류로 바꿔주는 장치가 안에 있는 거고요. 이렇게 작은 것들은 어떻게 돼 있어? 이렇게 작은 것들, 이거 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커, 이거 코드가? <laughs> 그지? 여기다 아답터 넣으면 어떻게 해? 뚱뚱해지겠지. 당연하냐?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요거, 요거, 이게 아답터야, 이게. 들어올 때는 이백이십 볼트로 들어와. 근데 이 안으로 들어갈 때는 얘가 딱 맞는 뭐 한, 뭐, 팔 볼트, 구 볼트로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직류로 딱 바꿔줘서. 알아듣겠죠? 제품 안에서는 직류로 돌아요. 그 어쨌든 쫙 이렇게 변압을 한단 말이에요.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그럼 이제 잘, 요걸 잘 보란 말이야. 이게 거꾸로도 볼 수 있어. 여기에 지금 교류 전압이 있지. 요걸 바꿔주려고 그래. 알았어? 다른 전압으로. 전압을 높이거나 낮추려고 그래. 여기가 입력인 상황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가 무슨 역? 일 차 코일이 입력.
오케이? 그 다음 이 차 코일은 뭐야? 출력. 여기서 이제 전압이 달라질 거란 말이야. 전압은 어떻게 된다 그랬지? 양 끝에 걸어주는 거라 그랬어. 양 끝에 걸리는 거라고 그랬어. 맞아? 제품의 양 끝에 걸린다. 이해되겠냐? 그래서 이거 되게 중요해. 이게 브이원이야. 이게 브이원. 즉 입력 전압. 전압이 있으면 뭐가 흘러야 돼? 전류가 흘러야 되겠지. 전류가 흘러야 되겠지. 이게 입력 전류. 이 코일에 전류가 막 흐른단 말이야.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어이 새끼 이상해. 전자기 유도. 여기 자, 전류에 의한 자기작용이 생길 텐데 그 자기장이 커졌다 작아졌다. 반대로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반대로 커졌다 작아졌다. 맞아? 그럼 여기서 어떻게 돼? 안 돼! 맞아? 그러면서 전자기 유도에 의해서 전압이 만들어질 거야. 이게 브이투야. 이게 알고 보면 유도 전압이야. 알았니? 이게 브이원이, 이게 브이투야. 아이투야, 아이투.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커졌다 작아졌다. 입력. 여기서 전압이 만들어지고 전류가 만들어진다. 자연적으로. 그래서 이게 전자기 유도 현상을 이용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되셨어요? 자, 다시 한번. 전압이 연결되어 있는 데다가 입력이라고 하는 거고, 얘가 어차피 교류기 때문에, 교류기 때문에 이 변화하면 여기서 이 변화를 방해하려고 안 돼! 그러면서 유도 전압이 만들어지고 유도 전류가 흐른다. 이게 전자기 유도. 알았냐? 오케이. 그러니까 전자기 유도는 너무 중요해요, 사실. 그래서 물리학 원 시간에는 선생님 무조건 암기하라고 그러죠. 자, 그럼 보십시다. 여기 이해돼요? 단이 몇 개 나와 있니? 세 개 나와 있다. 전압, 전류, 감은수. 하나도 안 어려워. 하나도 안 어려워. 대박시게 가르쳐줄게. 알았어? 전압은 감은수에 비례한다. 머릿속에 이것만 기억하면 돼. 전압은 뭐에 비례한다? 전압은 자, 자, 자. 전압은 일, 이 이렇게 돼 있다면 얘도 일, 이. 감은수가 large N을 썼어. 일, 이 이렇게. 전압은 뭐에 비례한다? 감은수에 비례한다. 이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니들이 헷갈려하는 건 이제 이거란 말이지. 니들이 헷갈리는 건 이거야, 이거, 이거. 아이 원분의 아이 투. 어, 새끼 뒤집어졌네. 누가 웃겼나? 뒤집어졌네. 어? 야, 이렇게 하는 걸 우리 무슨 관계라고 하면 되는 거야? 이건 어렵지 않아. 이게 기본이야. 오케이? 이게 뭐야? 비례한다 이거 아니야. 비례. 분자 분모 같은 위치에 있으면. 맞아? 얘가 일 대 이면 얘도 일 대 이여야 되잖아. 그럼 얘가 일 대 이면 얘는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얘가 이 대 일이 된다는 얘기야. 이 관계식이 너희들이 어렵단 말이야. 이 관계식. 요거 반비례라는 얘기거든. 이거 무슨 관계? 전압과 전류는 전압과 전류는 반비례란 얘기거든. 어? 선생님 나빠. 뭐가 나빠? 그러니까 이게 어려워. 뭐가 나쁜지 알아? 니들은 아예 기억이 안 나니까 뭐 어렵지도 않아? 자, 전압이 뭐였어? 전기에너지의 기본, 전기의 기본. 전압이 뭐였지? 이걸 잘 이해해야 돼. 전압이 뭐였지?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전류가 뭐였지? 그 능력 때문에 흐르는 거 아니야. 그래서 전기에너지가 발휘되는 거 아니야. 그럼 선생님, 전압과 전류는 비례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헷갈린 거야, 니들 머릿속은. 알았어? 근데 갑자기 선생님 반비례래. 왜 그래요? 이게 중요해. 알았냐? 그래서 전기는 조금 헷갈린 부분들이 있단 말이야, 분명히. 원래 전압과 전류는 비례야, 일반적으로 얘기할 땐, 우리가 전기를 이해할 땐. 알았니? 그런데 여기서 반비가 되는 이유를 딱 들어봐. 그래서 어려워. <laughs> 알았지? 여기가 뭐야? 여기가 변압기래, 변압기네. 알았니? 여기가 변압기야, 변압기. 그럼 변압기 내부에서 원래 내에서 원래 손실에너지 있을 게 없게. 이 세상에 손실에너지가 없는 전기 제품은 없어. 이 세상에 만들어낼 수 없어. 그게 열역학 제이 법칙이야. 알았어? 손실이 없을 수는 없어. 마찰력이 없는 공간이 있어 없어? 없어. 우리가 없다고 하는 거지. 야, 없다고 해. 알았지? 이러는 거지. 없는 데는 없어. 이해되냐? 오케이. 그래서 봐. 이게 참 멋있는 건데 왜 갑자기 선생님 전압과 전류는 우리 비례라고 배웠는데 갑자기 여기서 왜 반비례예요? 알았니? 들어간다. 전력공식 시작. 전력공식 시작. P는 브이아이. P는 브이아이. 알았니? 변압기 내에서 변압기 내에서 배워 배워 씨. 손실 에너지가 있어 없어? 있어. 근데 내에서의 손실 에너지를 뭐 하자는 얘기야? 일 초당 손실 에너지, 손실 전력을 뭐 하자는 얘기야? 무시, 어, 무시무시하자 이거지. 우리가 변압기 내에서의 손실률까지 계산하면 너무 어려워지잖아. 수학이야. 알았어. 그래서 이런 조건 내에 변압기 내에서의 손실 에너지를, 손실 전력을 무시할 때, 오케이? 띠리리리리리리. 이게 어려워. 맞죠? 이게 어려워, 솔직히. 그런데 그냥 딱 좀 이따 숫자로 가지고 놀면 재밌어. 숫자로 가지고 놀면. 알았지? 나와. 나와. 자, 피 원. 이게 피 원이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피 원. 입력 전력.
브이아이, P는 브이아이. 맞아. 이게 출력 전력. P는 브이아이, 피투. 원래 손실에너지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지. 근데 무시한다니까. 알았어. 그래서 피원과 피투가 같다는 가정하에 반비례인 거야. 그래서 문제 나오는 거야. 알았냐? 나 봐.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브이원, 아이원, 브이투, 아이투. 오케이. 그럼 봐봐. 봐봐, 봐봐. 이제 숫자 넣어줄게. 숫자. 숫자 졸라 쉬워. 숫자 졸라 쉬워. 여기가 두 배래. 전압, 아, 아니구나. 감응수가 예를 들면 얘가 일이고 얘가 이야. 오케이? 그러면 전압의 비는 B, B, B. 아, B 하지 마. 씨. 그럼. 자, 내가 해줄게. 자, 이십 번 감았어. 아, 열 번 감았어. 이십 번 감았어. 됐어. 여기가 백 볼트야. 여기가 백 볼트야. 그럼 여기 몇 볼트여야 돼? 이게 어려워? 이게 백 볼트야. 그럼 출력 전압은 얼마야 돼? 출력 전압은 얼마야 돼? 이백. 끝. 어려워? 안 어려워. 이백 볼트. 됐어? 만약에 입력을 이쪽으로 하면 출력이 이쪽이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거꾸로 되는 거야. 강압. 알았냐? 이쪽으로 적은 감응수가 적은 쪽에서 전압을 걸어서 이쪽에 감응수가 많은데 이쪽에 전압은 상압. 거꾸로. 이쪽이 입력이면 이쪽이 출력이면 강압. 어렵지 않죠? 무시 어려워. 이거만 잘하면 돼 사실은. 그런데 변압기 내에서의 손실 에너지를 무시하자니 V, I, V, I 값이 같아야 된다잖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얘가 이 암페어야, 이 암페어. 그럼 얘는 몇 암페어야? 대답. 대답. 요건 일 암페어야 돼. 끝. 왜? 곱하기가 얼마야 돼? 이백 와트여야 돼. 이백 와트. 그럼 얘도 이백 와트여야 돼. 왜? 변압기 내에서의 손실 에너지를 무시하기 때문이다. 어려워? 하나도 안 어려워. 전압이 일 대 이면 전류가 일 대 이 대 일이 돼야, 전류의 비가 이 대 일이 돼야, 전류의 비가 이 대 일이 돼야 같아지는 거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이게 중요한 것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샥 한번 정리하시고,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까지만 좀 잘 이해해. 알았지?